줄 알았네. 진짜 진짜 놀랐다.
아, 나도 나 놀래서 녹화도 끄고 있었어. 어우, 놀래라.
뒤에 잠깐만.
<laughs> 아, 우리 아나 멀다.
뒤에 리퍼 소리 들려요.
여기 방 안 집안에 리퍼 있는 것 같은데?
리퍼 막내 빠지고.
하나 가는 중.
아, 까비. 이거 정면 2층보다 왼쪽 2층 갉아먹고 올게요, 제가.
네.
같이 따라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화물 밀면서.
어, 뭐야. 무섭게 때리네.
살려줘! 무서워.
<laughs> 주면 안 돼.
여기 자리만 천천히 갉아먹을게.
옥상에 다 있어, 애들.
이거 맥크리한테 힘 실어줘야 돼.
나 화물 밀고 있어. 우리 힐러 둘이서 화물 밀고
여차하면.
맥크리 잔다.
있어, 지금. 화물에 리퍼?
오우 쉣.
화물에 리퍼 궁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이고.
아 쏘리.
아이고야.
가는 내가 할게요. 우리 탱커 나구나.
화물에 리퍼랑 라인이랑
이거 자리야 살려.
리퍼 필.
맥크리 있어요.
리퍼 피. 이제 피백.
리퍼 필.
잠깐만. 나가면 되겠다.
아우, 뜨거워.
아 피 줄라 했는데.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여차하면 그냥 이거 궁 쓰고 바꿔버릴게요, 제가. 2층 먹을 수 있는 걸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이구야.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거 어렵네.
아이고.
송아, 너가 화물에서 어그로 끌고 파라 오른쪽 돌고.
안 되겠다, 파라. 네. 아, 그럴까요?
예, 메르시가 이거 딜러들 그냥 풀 케어 해줘야 될 것 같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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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라인 찬다.
여기 잔다.
안돼, 안돼.
아 까비.
자리야, 끌.
나이스.
리퍼 위.
오른쪽으로 다 와요. 그 라인이랑 있고요.
네, 옥상에 너무 아파요.
어, 옥상 뭔데 저거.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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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잠깐 파라 좀 살리고 올게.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우. 옥상 때문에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아, 이거 바꿀게요, 저도 그냥. 어, 뭐야, 할만해? 아나, 라인 주심.
나노 잤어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어, 이거 살린다, 이거. 석양, 석양, 정면 석양.
석양, 석양.
어우 쉣.
없다잉.
석양 뺐죠?
이거
네, 뺐어요.
네, 끝났어.
가줘야 돼.
뺐어요.
오케이.
이거
여차하면 그냥 뽕 주고 시작해야 돼.
저,
나노 쓸까요?
어. 천천히, 나 2층 먹으러 갈게. 이거 자리만 지켜볼래?
아, 까비.
살 수 있어? 뽕 줘서 살려야 돼.
저도 자탄 쓸게요. 자탄 쓸게요.
쓸게.
아, 1, 1, 라인 1, 라인 1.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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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힐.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 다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굿.
이거 딜러들 다 여기 2층으로 올라 자리 잡을래요? 딜러들 다 자리 잡아요.
금방 갈게요.
왼쪽 2층이랑 오른쪽 2층.
오케이, 오케이.
파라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제가 왼쪽 갈까요?
이거 나 왼쪽 가? 아니, 절로 오는 것 같은데?
이거 밀 수 있나? 못 밀.
리퍼카, 리퍼카.
와, 망치 썼어.
이러면 안 되는데.
힐 밴.
아, 아깝다.
아나카.
나이스.
아이고야 아이고야.
맥크리 맨 뒤로 돌았다. 궁 쓰는 자리.
어, 잠깐만. 아나님까지 못 갈 것 같아. 아, 나이스.
와, 나이스.
디바, 디바 혼자.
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뒤에 디바 자요?
뒤에 디바 자요. 뒤에 디바 자요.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니 가만 있어봐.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기억할게!
오 살았다.
성환아, 성환아. 성환아 잡아줘요.
기억할게!
성환아 잡아줘요. <laughs>
에라이 씨.
아, 이거.
아, 진짜 웃겨.
<laughs> 기억할게!
<laughs>
방벽 뒤에 넣고 있을게요 그냥.
그냥 힘으로 계속 민다.
오, 깜짝이야. 나 좀 아픈데? 저 메르시 힐.
힐 밴.
어 1 벤 1 벤. 라인 1.
천천히, 천천히. 그냥 방벽, 라인 방벽 최대한 부셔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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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라인 방벽 최대한 부시면 돼.
아, 말이 안 나와.
라인, 라인클, 라인클, 라인클.
힐 밴. 리퍼 돌았어요.
살렸어요.
리퍼 뒤로 돌아 옆으로 돌았어.
둘 다.
옆으로 돌아. 아, 빡까비.
리퍼 리퍼.
아, 나 돌았다.
뛰어.
오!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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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그냥 갉아먹어. 라인 최대한 갉아먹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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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어.
오우, 살았다. 오, 살았다.
나이스.
나 이거, 우리 살려줘, 살려줘.
나도.
뽕 찼어요. 뽕 찼어요.
살려줘, 맥 살려, 맥 살려.
뽕 쓸까요?
이거 석양 빼고, 그냥 뽕 팔아가도 돼요.
네네.
나중에.
맞았겠지?
뽕 팔아가도 돼.
말해줘요. 뽕 팔아 갈
아예, 오케이, 뽕 팔아가도 돼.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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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때. 아, 씨!
어?
잘 죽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갈게.
뽕만
아, 도망쳐.
힐 밴!
살리는 거다.
<laughs>
맥클이 뭐야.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제가 말을 못했어요.
뽕 메르시 멋있었다.
라인 방벽 최대한 가능할게요.
좋았다, 좋았다. 기선제압이었다.
아, 이거, 씨, 다리 밑에 저거, 그게 이거. 이거, 다음,
이거 애들 뭉쳐있는 거 있으면은 그냥 자탄 쓸게요.
라인, 이거 매트리스 최대한 가는 중.
나이스.
다 힐 밴.
하이벤 하이벤.
라인, 핑, 나이스. 화물에 성하나 커.
어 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조심. 아 위에.
오케이.
나 이거 왼쪽 막으러 감.
메이 그거 빠졌어요. 자기 버는 거.
아이고, 나 녹았다.
메이 컷.
이거 정리해야 돼, 최대한.
뽕 찬다 뽕 찬다 뽕 찬다 뽕 찬다 뽕 찬다.
괜찮아, 뽕 찬다, 뽕, 뽕, 뽕. 그냥, 뽕 다 줘, 뽕 줘, 뽕 줘요.
아, 예, 다른 데 꼈다.
그냥 자리야. 자리야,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 나이스 맥크리.
굿.
대박이다잉.
가자.
너무 잘한다. 땅이고.
와.
박수, 박수.
나이스 나이스.
맞다요.
<laughs>
자, 이거 성건이 핵 킨다고 일부러 마이크 끈 거 아니야? <laughs> 좀
<laughs>
<laughs>
그래? <laughs> 살짝 수상해. <laughs> 투방 한번 갈래?
빵이요.
뭘로 올까?
너 시그마가 편해? 아니면 오리사가 편해?
시그마요.
어, 그래.
뭐지?
네.
아나 하실래요?
그냥 각자 딜러들 견제할 수 있는 거 해도 돼요.
지하 탈까? 저 지하 탈래요.
어차피 빨리 올 수 있으니까 10초까지 골라도 돼. 아우, 너무 빨라서 저거 안 돼.
이거 약간 멀미나. 어머, 어머.
이거 근데 혹시 추천해 줄 자리 있어요? 제가 원래 하던 데가 있긴 있는데.
어디?
포탑. 저 원래 이쪽에 하거든요.
어디? 어, 해, 해, 해.
이쪽 괜찮죠?
나는 여기서 지킬 거라서.
아 오케이.
오,
파이팅.
파이팅.
갑자기네. 파이팅.
너는 되도록 방벽 많이 아끼고.
파이팅. 네.
디바 부조화요.
파라 파라
위에 파라.
파라 나왔다 얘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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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파라 필. 나이스.
파라
나이스.
오, 나이스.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힐 밴.
방벽 나 없으면 너가 펼쳐줄 준비해야 돼.
네.
굿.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앞에 겐지 나왔어요.
윈선 조심. 윈선 필.
오.
겐지컷. 방벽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우리 맥크리 케어 준비.
<laughs> 맥크리 숨어있네.
여기서 방벽 계속 세팅할게요. 알아서.
오.
짱 잘하네.
들어오고 들어오고. 방벽 아껴.
네.
트레 전면 하나 뺐고. 디바필, 디바필.
와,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었다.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아유, 힐러 다 죽었다.
뒤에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려보면 돼. 송 하나 카. 천천히, 천천히. 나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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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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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가는 중. 힐러 가는 중. 오, 나이스.
어우, 다 치명상이야.
네.
마음 아파.
아, 봉고 있어서 괜찮아. 봉고 있어서.
혹시 지금 힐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왜 이런 미니, 왜 이런 미니.
다 왔어, 다 왔어.
예.
겐지 궁 쓴 거 아니었죠?
아니, 나온 지 얼마 안 돼.
가는 중, 가는 중.
아.
다 왔어.
예.
저 윈스, 아, 뭐냐. 시그마 궁 그러면 그냥 쓸게요.
폴링, 그냥 써, 보이면.
시그마한테 뽕 줘도 돼요? 안 되나?
가자, 가자, 가자. 뽕 주고 가자, 가자, 가자. 딜레이, 딜레이, 딜레이. 모았어, 모았어. 나이스.
뒤에 겐지?
인사다, 본중 이선필.
원숭이.
오, 쏘리.
어, 간다.
<laughs>
잡으러 간 중이야. 끝까지 보는 건 아니야. 뺄게요. 다시 자리 잡자. 다시, 다시. Baby, one more time. 오케이. 이거 이번에 뽕으로 밀고 들어올 거예요. 자.
네.
네.
시그마 방벽 아껴둬야 돼. 힐 밴 들어올 수도 있어.
네.
아, 힐 밴.
어.
디바 부조화.
나이스.
나 힐 줄 수 있나?
주고 있어요. 초월 달아놨어요?
아, 뽕 스턴으로 오네.
겐지 짤.
윈스 뒤에.
어.
그냥
간다, 간다, 간다.
어, 미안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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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꼈어.
오.
잡아, 잡아, 그냥
<laughs>
아이고야.
잡아.
괜찮아, 괜찮아.
기억할게.
<laughs> 기억해줘!
나이스.
오케이, 기억해줘.
<laughs> 아, 겐지 오면 궁 써야 되는데.
<laughs>
너무
잘 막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멀어 가지고.
그 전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아, 못 버틸 것 같아.
아, 오케이. 빨리 갈게.
어, 잠깐만. 어!
어어어어?
아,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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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나 자요.
오야.
이거 용검 조심.
어.
아나랑 디바가 뒤로 와요?
예.
온다 온다.
<laughs>
아.
아, 마음이 아프다.
음.
괜찮아, 괜찮아. 잘 막았어.
괜찮아.
아, 많이 막았다.
맞아, 맞아.
리퍼 같은 걸로 바꿔도 돼.
네.
아니야, 내가 호그할게, 이거. 위도 나왔다.
위도우 나왔다.
아, 이거, 나 이러면 flanking 들고 나머지 다 본대 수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바꿨어. 둠피로 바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히려 좋아. 포탑 아름답게 설치고 2층으로 와요.
이거 아나 어디로 가야 돼요?
다 2층. 다 2층 가시죠. 와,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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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도와줘야 돼.
오른쪽에 애쉬 있어요?
2층으로 와요. 2층으로, 2층으로 와요. 승우 혼자, 승우 혼자.
네네. 갈게요.
디바끌. 아이고, 원숭이 뭐야.
아.
호빵 깼어요? 어휴, 에바사바 김치세반데, 이거. 원숭이 끌. 포커싱.
오케이.
딸.
나이스.
지하 이동필.
뒤에 둠피? 둠피 부조화.
궁 찼어요. 뽕.
디바 오른쪽 2층에 부조화예요.
2층 갉아먹자.
또 둠피다. 살려줘.
아, 너무 아파.
나 도와줘!
둠피 딸피.
도와줘!
둠피 필. 잘랐다.
아아.
아, 나 떨어진다.
둠피 조심, 둠피 조심. 진짜 도와줘야 돼, 이거. 포커싱, 포커싱 도와줘.
아나 부조화요. 뒤에 둠피 있다. 어, 나이스.
아.
안 할까? 안 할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둠피 뒤에 시그마님 뒤에.
아.
기다려, 기다려. 2층에서 빠질 수 있어? 2층에서 빠질 수 있어?
어, <laughs> 저, 네네네.
원숭이 포커싱, 원숭이 포커싱.
아, 나 원숭이 도망갔어.
일로 와봐. 아유, 저리 가봐.
<laughs>
이거 자리 잡아야 돼.
아.
나머지.
그러니까 우리 지금 좀 애매하다.
나 성안으로 갈게. 성안에, 성안에, 민서.
예. 우리 힐러들 지금 화물에 있거든요.
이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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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그러면 필요한데.
아니, 아, 여기 다 있었네?
혼자, 너 혼자 있어. 디바 볼게, 디바, 디바.
디바 부조화.
수면 없어, 수면 없어.
어.
오케이. 이거 초월 안 쓸게요. 어, 죽었네.
나 뒷라인으로 가는 중, 뒷라인 돌아가는 중. 기다려. 야, 자리만 지키자.
나이스. 어, 지금
원숭이 밀어낼게, 그냥. 원숭이 컷.
어, 잘 막았는데.
제자.
가는 중, 가는 중. 힐러 가는
자,
힐러 가는 중, 힐러 가는
중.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타겠다, 이거.
중.
아,
자리만 지켜봐, 자리, 자리, 자리.
오, 아파, 아파.
애쉬 조심해요, 애쉬.
맥크리커. 아나, 아나, 아나. 자리, 자리, 자리 지키기, 자리 지키기, 자리 지키기. 뜨끈뜨끈하다. 좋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내 앞에.
어, 좋다 좋다.
나이스.
원숭이 필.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와.
예.
오, 소리 바꿔 팬티 질러.
세레모니.
<laughs>
<laughs>
안녕.
<laughs>
오 초월 퍼포먼스.
<laughs> 헐 flex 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나이스.
예.
오 나이스.
아, 렛츠
수호님.
예.
스포터마.
<laughs>
아 이거
다 아름다운 좋았다.
와.
냠이다 냠이. 와우.
아, 뽕까지, 야.
와.
와우.
이건 영어님이,
와우.
<laughs>
이건 영어님 파츠.
야. <laughs>
맛있다.
좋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관전하면 되겠다.
<laughs>
<laughs>